현재 국민의힘에서 당내 경선이 진행 중입니다. 이 당내 경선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힘 자체의 경선입니다. 그러니까 당내 경선을 민주당에게 맡기지 않죠. 왜냐하면 지금과 같이 운동장이 기울어져 있는 상황에서 당내 경선을 민주당에게 만일 맡긴다면 그들 입김이 반드시 작용할 겁니다. 이 당내 경선이라고 하는 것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위탁을 해서 그렇게 실시하기도 합니다. 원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완전히 중립적인 기관이어서 공정하게 관리를 해줄 수 있다. 우리 당의 지도부보다 그쪽을 더 믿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위탁을 해서 실시를 하곤 했습니다. 더 잘 관리할 것이다. 이런 것도 있고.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 상황은 그런 통상적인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과 같을 때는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공정하고 중립적인 기관이라고 하기보다는 특히 이 당내 경선에 있어서는 남의 당의 일을 봐주는 거다. 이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문재인 민주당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게 우리 당의 내부를 열어서 우리 당의 선거를 맡길 것인가, 이런 차원에서 고려를 해야 하는 겁니다. 원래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맡겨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그냥 선택사항이고 중선위는 정당의 편의를 봐서 일을 맡아주는 겁니다. 원칙은 자기 당에서 실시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를 못 믿으면 어떻게 선거를 하느냐 이렇게 물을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좀 차원이 다릅니다. 전체 국민이, 전 유권자가 투표를 할 때 그것을 관리하는 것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좀 중립적일 수 있죠. 왜냐하면 국민이 애초에 여당편, 야당편 하고 번호로 나뉘어 있지 않으니까. 그런데 어느 정당의 경선을 관리하는 것은 그래서 성격이 다른 겁니다.
문재인 민주당 정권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입장이라고 한다면 국민의힘은 남의 당 일이 되겠죠. 바로 그래서 그 공정성을 믿기가 더 어려운 겁니다. 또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정상적이지 않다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그런 또 하나의 그 조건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 국민의힘 당내 경선을 그냥 믿자. 믿고 문재인 민주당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맡기자. 이게 되겠는가? 다시 생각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9월 23일 국민의힘 2차 토론에서 황교안 후보가 매우 중요한 사실을 밝혔습니다. 여러분도 뭔가 이상하다 하는 생각을 했던 바로 그 문제입니다. 지난 여름 국민의힘 전당대회 때 그때 당대표 선거 이런 것들을 했죠. 그런데 그 선거 관리를 전적으로 문재인 민주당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다 맡아서 했다고 합니다. 지난 전당대회 때 그 국민의힘 당내 선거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몽땅 일괄 위탁을 했다 하는 것이 최근에 밝혀졌다는 것이죠. 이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당원들이 항상 현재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무슨 일을 하면 당원들하고 뜻이 반대로 가고 있죠. 원래는 그럴 수 없는 겁니다. 좀 그게 이상하다 싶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홈페이지에 가보면 항상 당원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 생각과 다르다 하고 들끓고 있다. 뭔가 문제가 있다. 다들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황교안 후보 설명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다가 그냥 도급을 줘버렸다고 합니다. 그 계약이 보니까 뭐 여론조사도 이런저런 게 있고 투표도 있고 그렇지 않았습니까? 그 세 분야를 모두 국민의힘에서는 전혀 관여를 하지 않고 그냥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여기 당원 명부 가지고 알아서 했다는 것이 되죠.
그리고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최종 결과만 아, 당대표는 이 사람입니다. 이렇게 통고를 받았던 노예계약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참으로 큰 일입니다. 황교안 후보 말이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계약을 해도 정확히 내용 파악을 하고 계약을 해야지. 위탁을 해도 그게 뭐 하는 건지 알고 위탁을 해야지. 하긴 지금 국민의힘 당대표가 당 내부 조직, 반드시 있어야 하는 조직도 만들지 않고 있죠. 일 제대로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정확히 내용을 알지도 못하고 그냥 맡겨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뭐 전당대회는 그렇다 칩시다. 지나간 일이니까. 그런데 지금은 당내 경선 문제입니다. 안 그래도 역선택으로 들어와서 여론조사 100% 해놓으니까 여론조사로 막 휘젓고 있죠. 지금 그 문재인 민주당 측의 그 여론조사 참가하는 사람들 때문에 비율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단지 여론조사만이 아니고 당내 경선 자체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또 몽땅 맡긴다. 그러면 선거는 그냥 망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황교안 후보가 지금 가장 급한 일은 이 당 선관위 주도로 여론조사를 해야 하기는 하는데 지금 무엇보다도 급한 게 이런 게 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예 도표를 만들어 가지고 와서 판넬에다 이렇게 해갖고 와서 설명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제대로 보고 이게 제대로 관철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보수 대통령을 뽑고 싶은 게 아닙니까? 그러면 국민의 힘에서 보수 국민이 원하는 사람이 후보가 되게 해야 하겠죠. 문재인 민주당에서 원하는 사람, 자기네들이 만만한 사람, 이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되니까 이것은 국민의힘 스스로 해야 하는 일인 겁니다. 황교안 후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도표 첫 번째인데 경선 룰을 결정하는 그 결정을 하기 위해서 후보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열어야 된다. 이거 아마 진작부터 나왔을 텐데 여름에 이거 묵살당했죠. 이 이야기 나왔었습니다.
경선 룰을 결정하는데 후보자들의 의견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회의를 하지 않았다. 지금 이제 이렇게 토론을 반복해서 계속하게 되면 유권자들이 흥미를 잃습니다. 그냥 서로 싸우는 것만 보여주고 뭘 얼마나 토론을 할 겁니까? 그런데 경선 룰에 대해서 후보자들이, 당사자들이 먼저 합의를 해야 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해야 한다. 그러면서 이번에도 지난 전당대회 때처럼 문재인 민주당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다 맡아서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처리하게 돼버리면 큰일이다. 그래서 걱정이다. 이랬습니다. 문재인 민주당의 선관위에 우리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 과정을 맡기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막기 위해서 구체적인 대안을 이렇게 가지고 나왔다. 이거 반드시 관철하자. 그러니까 우리 모두 그리고 여러분이 이것을 관철하는데 전적으로 힘을 모아줘야 하겠습니다. 이거는 모든 후보를 위한 겁니다. 이상한 후보들 빼고 정상적으로 국민의힘 내부에서 투표를 하면 정상적으로 투표를 해서 그 결과에 승복하겠다 하는 모든 후보에게 반드시 보장돼야 하는 것이니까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힘을 합하기로 합시다. 첫 번째가 이미 이야기했는데 경선 룰을 후보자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결정을 하자. 지금 늦은 게 아닙니다. 지금이 바로 이것을 해야 할 때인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론조사 작업은 국민의힘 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해야 한다. 문재인 민주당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해서는 안 된다. 엄연히 그거는 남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했죠. 그들에게는 자기 편인 민주당이 있습니다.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있을 때는 반드시 팔은 민주당으로 굽습니다. 그게 인지상정이죠. 따라서 당내 경선만큼은 지금 같은 상황에서 당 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해야 한다. 이것은 100번 옳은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모바일 투표, K보팅이라고 써놨습니다. 이 모바일 투표도 사전, 실시간, 사후 이렇게 각 단계의 검증 절차를 병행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 모바일 투표를 할 수 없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문재인 민주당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걸 자기들이 맡아서 하겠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엄격한 검증 절차를 마련해야 한다. 우리 국민의힘의 선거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바일 투표를 할 때 실시간 검증이 꼭 필요하고 또 일단 모바일 투표가 끝나고 나면은 이걸 검증할 방법도 없고 그렇게 되니까 반드시 실시간으로 로그 기록, 그 실시 현황, 그 화면들을 후보자들 측에서 다 캠프 있지 않습니까? 지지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최소한 캠프에서 참관을 하고 또 그것을 촬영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게 우리 일반 투표를 할 때도 다들 참관을 하죠. 그리고 보면 당내 경선 할 때는 왜 참관하지 않았을까? 그렇죠. 다시 보면은 맞는 이야기다. 이제 그렇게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ARS 전화투표와 일반 여론조사는 국민의힘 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해서 각 후보들하고 협의를 해서 검증은 어떻게 하고 뭐는 어떻게 하고 하는 그 룰을 결정해야 한다. 이거 문재인 민주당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뜻대로 하게 둬서는 안 된다. 일괄 위임하면 대선을 포기하는 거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관해서 기본 틀을 정하는 게 저 쇼처럼 보니까 토론하면서 그렇게 중요한 내용도 안 나오죠. 왜냐하면 각자 나와서 8명이 공약 내놓고 이렇게 해서 내게 옳다 하고 싸워봤자 나중에 후보 한 명 결정되면 그 한 명에게 다 모아주고 새로 탄탄하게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토론 과정에 토론으로 상대방을 누르고 또 자기가 득점을 한다, 이런 게임과 같은 일을 하는 것은 사실은 대선과 같은 큰 그런 경쟁이라고 하는 이런 것을 보았을 때는 현명한 방식은 아닙니다. 먼저 아주 민주적으로 후보를 결정하는 것, 그게 바로 경선입니다. 경선은 공약을 가지고 공약 경쟁을 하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든 후보의 공약은 그 정당의 당헌 당규, 그리고 우리 헌법, 그 안에 포함되는 그런 것이어야 하지, 어느 쪽으로 삐져나가는 혁명적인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 여론조사 기초자료인 당원 명부의 공정성 확보를 위해서 검증 절차를 마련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일반 여론조사의 기초풀, 그 명단을 공정하게, 그 공정성을 확보해야 한다 하는 이런 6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이 여섯 번째에 대해서 황교안 후보가 좀 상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반 여론조사를 통신사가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를 하는 기초풀, 명단들이 있겠죠. 이런 이런 전화번호, 그 명단의 공정성이 확보가 안 돼 있다. 의심스럽다. 당연하죠. 이것을 검증할 수 있어야 한다. 원래 당내에서 당내 경선하면 이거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밖으로 끌고 나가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남의 손에 맡겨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검증하고 확실하게 국민의힘 당원들, 국민의힘 지지자들의 뜻을 충분히 반영하는 그런 경선이 이루어져야 한다 하는 그런 지금 아주 시급하고 또 반드시 해야 할 그런 것들을 제시를 했습니다. 황교안 후보가 윤석열 후보에게도 뜻을 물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런데 지금 윤석열 후보가 유승민 후보나 하태경 후보한테 아주 된통 당하고 있죠.
당연히 당내 경선을 공정하게 해야 한다. 민주적이어야 하고 이게 남의 손에서 이게 조작돼서는 안 된다 하는 그 이야기를 지금 못하는 입장이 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다 부정선거다, 음모론이다 이렇게 막 몰아붙이고 있으니까. 그런데 음모론이라고 하든 말든 당내 경선은 꿋꿋하게 우리 손으로 한다. 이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는 경선 룰을 바꾸자는 거는 내가 말하기가 좀 그렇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용기 내야 합니다. 모든 후보들이 이거 황교안 후보의 말이 옳다. 이거만큼은 절대적으로 옳지요. 그리고 이것을 밀고 나가야 합니다. 근래 내가 그런 이야기 하죠. 정당방위나 자구행위나 좀 자주적으로 내가 할 말은 하고 내 것은 내가 지키자. 만일 문재인 민주당이 옳지 않은 일을 하면 경찰 찾고 변호사 찾지 말고 내 손으로 그게 틀렸다는 것을 보여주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윤석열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만큼은 관철해야 한다. 그것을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이죠. 황교안 후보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잘못된 룰을 따라서 우리가 이런 경선을 해봤자 상대방이 문재인 민주당 측에서 정해놓은 틀에 따라서 우리 국민의힘 후보의 당락이 누구를 후보로 내보낼 건지 하는 게 결정되어서야 되겠는가. 참으로 그래서는 안 되겠죠. 최재형 후보에게도 뜻을 물어보니까 최재형 후보가 우리 당 선관위의 이야기를 일단 들어봐야겠다. 선관위가 결정을 하면 그래서 후보들이 논의를 하자고 하면 그렇게 하겠다고 하는데 이런 어떤 옳은 일을 할 때 그리고 대선 후보가 되고 싶다 해서 나온 사람들은 이럴 때는 용기 있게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그거 옳습니다. 같이 노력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번에 황교안 후보가 이야기한 국민의힘 경선 후보 모두를 위한, 그리고 국민의힘이 정당 추천 후보를 냈을 때 국민의힘에서 가장 센, 가장 당원들이 원하는 후보를 뽑아서 대선에 나가게 하려면은 이렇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서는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누구니까 이게 지금 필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누구든 바로 이 원칙이 지켜졌을 때 그 후보에게 제대로 기회가 돌아가는 겁니다. 결국은 당내 경선도 이게 이름에 선이라는 선거라는 말이 붙어 있죠. 공정선거, 부정선거는 안 된다. 심지어 적군에게 심판을 맡기는 그런 선거여서는 안 된다. 이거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겁니다. 너무 마음 좋게. 사실 이 국민의힘 경선 과정을 봐도 어째서 좌파가 거기 와서 채점을 하고 좌파가 와가지고 사회를 보고 왜 그러는 겁니까? 좌파 정당이 아니면 지금 국민의힘이 이렇다 저렇다 하더라도 문재인 민주당과 겨뤄야 하는 입장 아닙니까? 그런데 왜 문재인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이 와서 면접을 보고 그런 사람들이 와서 사회를 보고 왜 그러는 겁니까? 적군은 우리의 땅에 한 걸음도 들여놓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당내 경선을 공정하게 치르도록 여러분이 힘을 모아 주십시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